주천의 주식시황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헷갈리지 말자. 주도주는 바이오주이다. 경기 관련주인 삼성전자, 현대차, LG화학, 삼성SDI, 그리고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는 한국전력 금융주, 역시 바이오 매수 셀트리온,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무엇을 알아볼 것인가? 첫 번째, 2분기 경기 관련주, 특히 IT주들의 실적 전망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워렌 버핏과 그리고 세계적인 행동주의 투자자인 칼 아이칸이 최근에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 3월 20일 이후 외국인과 연기금의 매매 패턴을 분석을 해봅니다. 이에 따라서 결국은 향후 시장은 바이오주, 특히 셀트리온이 주도주다, 이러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오늘 시장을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 오늘 시장 상당히 좋았습니다. 시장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오늘 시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외국인 및 연기금의 수급이 상당히 호조되는 모습이죠. 특히 오늘 연기금의 매수가 오전장부터 이어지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전히 시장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안심하기에는 다소 좀 불안한 이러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일단 지금 20일 이동평균선이 어느 정도 지지선으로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선까지는 뭐 조정이 나와도 큰 문제가 없다는 상황인데, 물론 이 선을 좀 이탈하게 되면은 또 심각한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코스닥도 여전히 뭐 지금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이긴 합니다만은요, 지수들이, 양지수들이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런 구도거든요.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 사태에 대해서 상당히 심리적으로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전 세계가 앞으로 경제 재개가 다시 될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은 아직도 조금 더 두고 볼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간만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멈춘 거죠. 오늘 뭐 186억 매수니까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의미는 매수보다는 매도를 멈췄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기관들도 오늘 많이 샀는데 오늘도 근데 금융투자가 또 많이 샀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연기금의 매수가 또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외국인들 움직임을 보면 좀 헷갈리죠. 지금 외국인들이 오늘 또 금융주 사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SK하이닉스도 사고 SDI도 사고 뭐 이랬지만 이쪽에는 또 보면은 LG화학은 팔고 뭐 이런 헷갈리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죠. 한전은 또 팔고. 그래서 이 외국인들의 성격을 여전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단기적인 매매를 하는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큰 흐름의 장기 외국인들은 아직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측면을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또 언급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여전히 단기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최근에 일일 동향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시장을 주도한 연기금들 보면 좀 의외죠. 연기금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화학, 현대차, 한전 이런 걸 막 산단 말이죠. 그래서 좀 의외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금융주들도 사고 이런 모습인데, 일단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뭔가가 있지 않겠는가 하여튼 보이지만, 어쨌든 뭐 그것은 팩트가 아니기 때문에 언급을 드릴 수가 없지만, 어쨌든 조만간 정부에서 3차 추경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대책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측면에서 좀 발맞추는 전략이 아닐까. 어쨌든 뭐 추정이니까 그건 뭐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래서 연기금의 움직임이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서도 어쨌든 셀트리온은 또 사는 모습이죠. 그리고 헬스케어는 또 조금 파는 모습이 나왔다, 이런 측면입니다. 그 다음에 투신은 오늘 보면은 역시 금융주도 사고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또 삽니다. 예, 뭐 이래서 특별한 의미는 좀 없는 모습으로 나오는데, 투신은 헬스케어고 그 다음에 연기금은 셀트리온이고, 뭐 이런 것은 최근에 계속 매일매일 매매 동향에서 나타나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부터 중요한 부분들인데요. 2분기에 대해서 대형 IT 기업들의 실적이 지금 추정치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조금 이제 숫자를 보면 겁나는 상황입니다. FN 가이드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삼성전자가 영업이익이 15.5%나 감소한다는 이야기죠. 하이닉스는 10.9% 상승이 되겠으면 왜 그러냐면은 반도체만 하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중요한 반도체들이 서브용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핸드폰, 휴대폰에 들어가는 부분이 급작히 줄어들면은 이 추정치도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겠고, 그 외에 보면 전부 이렇게 다 지금 실적이 상당히 안 좋고 LG 디스플레이는 적자가 더 확대되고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물론 IT주들이고요. 자동차는 뭐 이보다 제가 볼 때는 더 심할 것 같은데 아직은 뭐 자료가 지금 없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지금 오늘 삼성전자니 뭐 SK 하이닉스니 LG화학이니 삼성 SDI니 뭐 강하게 오르고 이런 상황이 나왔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것은 단기적인 어떤 상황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동차 더욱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전히 반등 심하다 우리는 매도 관점으로 나가서 물량 축소를 계속 해나가자, 이런 말씀, 이러한 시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겁을 막 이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별다른 주식 투자 움직임이 없습니다. 오히려 현금을 있는 대로 끌어모아서 경기 침체에 대비하는 이러한 모양새고, 동업자인 찰리 멍거 부회장이죠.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뷰에서 그 누구도 이런 것을 보지 못했다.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행동주의 투자자 칼 아이칸, 이 사람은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현금을 확보한 채 주식에 투자하고 있지 않다. 경제 재개는 수도꼭지처럼 곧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단기간에 하락장이 또 찾아올 것이고 이때는 주식 매수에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 두 이야기를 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느냐 하면은, 앞으로 글로벌 경기에 대한 겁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지금 중요한 것은 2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2분기에는 경기 관련주들이 어쨌든 숫자적으로 수치적으로 실적 측면에서 상당히 부정적인 그런 결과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고, 왜냐하면 경제 재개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시간이 최소한 3개월 내지는 6개월을 걸리고 그 사이에 또 어떤 상황 변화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미리 흥분해서 글로벌 경기가 생각보다 괜찮다, 다시 좋아진다, 이러한 측면은 절대적으로 아니라는 말씀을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이 두 인터뷰 내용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입니다. 지금은 오히려 경기 관련주들은 계속적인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바이오주는 그러면은 영향을 안 받느냐? 사실 실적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이오주들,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제가 전혀 언급을 하지 않는 이유는 실제적으로 실적 뒷받침이 되지 않고 재료성으로 올라가는 종목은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중에 폭락할 때 뒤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이러한 바이오 대표적인 종목은 역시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미리 이미 삼성바이오는 지난주에 신고가를 한번 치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 어떤 신호탄이다, 이런 측면에서 봐야 되고, 이 바이오 쪽에서 이 대형주 셀트리온을 필두로 한 이쪽은 여전히 지금의 재료와는 무관하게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이러한 측면이 핵심이고, 이에 따라서 매매 패턴을 한번 보시면은, 자, 3월 20일부터 4월 27일 오늘까지인데요. 왜 3월 20일이냐면은 3월 19일 날 우리가 바닥을 찍었거든요. 자, 그 다음 날부터 계산을 하는 겁니다. 뭐 3월 달 이렇게 월 기준으로 하시면 안 되고, 바닥을 찍은 그 다음 날부터 오늘까지 외국인들 움직임을 보면은 매도 한쪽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쪽은 주도주가 아니니까 매수 한쪽만 보시면 되는데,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다 빼고요. 가장 많이 산 것은 셀트리온입니다. 그 다음에 펄어비스 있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봐도 외국인들이 지금 장기적인 자금이 아니라 단기 성향의 외국인들이 지금 시장 구도를 만들어 나가고 있고, 이 측면에서 역시 바이오 쪽으로 지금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단적으로 봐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연기금들 상황들을 보더라도 이쪽 뭐 판 거 의미가 없습니다. 3월 20일부터니까 연기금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거 살 수밖에 없는 구도죠. 그러나 셀트리온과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들어가 있다는 측면이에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드리고, 투신들도 뭐 큰 힘은 없지만 역시 보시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투신은 또 헬스케어를 좋아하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우리가 이 판이 오늘 같은 경우 시장이 계속, 오늘뿐만이 아니죠. 시장이 계속 헷갈리게 만들고 있지만 흔들리시면 절대로 안 된다. 오히려 팔아야 될 것은 팔아야 되고, 특히 오늘 은행주라 금융주 같은 경우, 한전 같은 경우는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 사고 싶어서 사면은 바로 단기적으로 물린다는 것이죠. 따라서 가지고 계신 분들 정도는 우리가 매도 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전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경기 관련주들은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다. 따라서 매도 관점으로 가셔서 오히려 바이오 쪽으로, 특히 셀트리온 이쪽으로 옮겨나가는 이러한 전략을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펼쳐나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제가 지난주에 이미 검은선에서 살 수 있는 충분히 가격대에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젠 선을 안 긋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먼저 움직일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셀트리온보다. 오늘도 음봉이긴 하지만 좋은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내려가든 올라가든 뭐 못 사신 분들은 알아서 이제 좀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이만큼 기회가 왔잖아요. 자, 셀트리온은 제가 선을 하나 더 그어드렸습니다. 오렌지색을 하나 더 그어드렸는데 요 라인 정도에 오면 적극 매수고 이 라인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라인 쪽으로 이제 검은 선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생각을 하시면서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고, 지금 현금이 있으신 거나 이런 분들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진다, 무섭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사야 됩니다. 올라갈 때 흥분해서 올라가는 쪽으로 잘못 따라가시면 안 되고, 여전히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좀 더 집중하는 이러한 전략을 펼쳐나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